비트코인 시즌 종료 같습니까? 상승장까지 무기한 존버하실 거예요? 큰 흐름을 보시라는 겁니다. 똑똑한 부자들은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나가 떨어지며 패닉 셀을 꾸준히 던지는 이유는 뭘까요? 멘탈 관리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내가 내 돈 투자한 거 어떤 코인인지도 모르고 어느 정도 가치를 지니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무지성 매수 버튼 갈기셨던 지난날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매수한 코인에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얼마가 빠지던 추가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고 싸게 담으셨다가 어느 정도 적정 단가가 왔다고 생각이 되면 매도하는 게 맞는 건데, 이렇게 매도해서 수익 내셨으면 이 영상 보고 계시지 않으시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하락장에 물린 코인 가자만 외치다가 이도저도 못하고 안절부절하면서 기회비용 날리지 마시고요. 조금씩 현금화시켜서 매수 적기와 타점 잘 보고 진입하면 매일같이 회복하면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상승장에는 진짜 당연히 수익 내는 거고요. 매수 적기와 타이밍을 잘 모르시겠다면 저희 아래 댓글 코인대학TV 정보공유방에 있습니다. 정보 입력하시고 제출하시면 서로 정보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의 손실 계좌를 다시 한번 회복하는 길로 이끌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을 하는 모든 개인 투자자들을 이끌어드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급등 코인 정보를 추천해드리는 코인대학의 단타학과 김리플 인사드립니다. 일단 영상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 제공에 밑거름이 됩니다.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었지만 주력 코인들 타점 잘 보고 들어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유기간을 오래 가져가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짧게 가져가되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향을 좋아해요. 지금 현재 코인장 미친듯이 빠지고 있는 거 다들 체감하실 겁니다. 빨간불이 하나도 없어요. 비트코인 34K도 무너졌다가 반등 후 중국발 악재로 인해 재하락 중인데, 저처럼 단타를 위주로 투자하던 사람이 아닌 이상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 내고 바로바로 나와야 장 변동에 휘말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고, 제 성격이 그런 것도 있지만 현금 확보를 항상 필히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어쨌건 이미 빠진 종목 뭐 어쩌겠습니까? 비중 축소 조금씩 해가면서 손실분 재투자로 만회하셔야죠.
코인에 대해 너무 부정적으로 보시면서 낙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지금 이 하락과 악재들 다른 관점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도지 교수도 영상에 설명했듯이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고 했었죠. 저는 국가가 제도권 안에서 암호화폐 시장을 컨트롤하려고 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기사 잠시 보시겠습니다. 클레이튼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 씁쓸할 수도 있는 기사인데요. 클레이튼 30배 올랐지만 취득 과정이 불투명하다는 내용이에요. 과세당국이 카카오의 블록체인 자회사 그라운드X에 대한 세무조사에 착수해서 많은 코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그라운드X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그라운드X는 카카오가 대주주이고 클레이튼을 발행하고 운영하면서 개발하는 회사예요. 카카오 회사의 하나의 부서, 그러니까 암호화폐 담당 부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과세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서요. 업계 관계자들조차도 암호화폐를 직원들에게 나눠줄 때 과세당국에 신고를 해야 된다는 사실조차 몰랐대요. 그러면 국세청은 당연히 의심을 하겠죠. 일부 암호화폐 발행 기업들의 경우 탈세 목적을 신고를 누락했을 것으로 보고 세무조사의 고삐를 더욱 당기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기사 안 좋게만 보이시나요? 악재 같으세요? 제가 거의 모든 영상에서 강조하는 말이 비트코인은 점점 이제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는 나라에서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뒤늦게라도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접어두고 전 세계적으로 보시면요. 포르투갈에서는 처음으로 두 개의 암호화폐 거래소 운영 라이센스를 부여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포르투갈 중앙은행은 처음으로 두 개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승인했고 공식 성명에서 포르투갈 은행은 크립토로저와 마인드 더 코인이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 업체로 인정받고 있다고 발표했다고 하고요. 이제 텍사스로 넘어가실게요. 코인클라우드 텍사스의 도지코인 등 30종 결제 가능한 키오스크 설치. 제가 저번에 우리나라는 페이코인으로 인해서 결제가 가능한 가맹점들 한번 안내드린 적 있을 겁니다. 엘살바도르는 엑스포스를 설명하면서 말씀드린 적 있을 거고요. 텍사스도 마찬가지로 키오스크 설치해서 29대를 시범 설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텍사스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라이트코인, USDT 같은 스테이블 코인 등 30종 이상의 암호화폐를 공급한다고 했고, 고객들은 현금, 신용카드, 직불카드를 사용해서 암호화폐를 구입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키오스크 설치업체 코인클라우드는 6개월간 750개의 키오스크를 설치했다고 하는데요. 하나의 결제 수단으로 이제 확실히 자리 잡아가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진짜 똑똑한 기관과 고래들은 지금 비트코인 저점 매수 적기라고 보고 매수를 들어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기사 보실게요.
고래는 비트코인 저점 매수 중. 암호화폐 시장의 큰손 투자자들을 고래라고 부르는데요. 13일 시장 분석업체 센티먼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가격 하락을 틈타서 비트코인을 계속 물량을 축적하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을 100개 이상, 1000개 이하 보유한 주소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3주 사이에는요, 100개 이상 보유한 전체 주소수가 급증했다고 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이만한 자금이 없잖아요. 그죠? 고래나 기관처럼 메이저 코인만 매수해서는 절대로 부자가 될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말씀드렸었던 주력 코인들 누적으로 나에게 계속 부를 안겨다 줄 한방 테마 잡아두고요. 장 흐름에 맞는 코인들로 단기 청산해서 코인 계좌 회복하시는 겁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요. 아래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 입력한 후에 제출하게 하시면 여러분의 손실 계좌를 다시 한번 메꿔줄 급등코인 추천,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받아 보실 수 있으니 코인 정보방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그리고 영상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